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백 명 기념 Q and A를 할 겁니다. Q and A 방식은 커뮤니티 댓글을 읽는 방식으로 할 겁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질문입니다.
영상 녹화는 무슨 앱으로 하나요?
저는 주로 모비즌을 사용합니다. 그럼 두 번째 질문입니다.
연세가 어떻게 되시는지 궁금합니다.
이 질문이 좀 많았는데요. 나이 공개는 현재로서는 공개하지 않겠습니다. 그럼 세 번째 질문입니다.
컴퓨터로 방송을 하거나 마이크로 얘기를 하거나 하실 생각은 있나요? 지금까지 브롤에 얼마 현질하셨나요? 본명은 브롤에 더 현질하실 건가요?
이번 뜻은 질문이 많네요. 그럼 하나하나 답변해드리겠습니다. 그 컴퓨터 방송은 초창기 때 했는데 렉이 너무 심해서요. 아마도 컴퓨터로는 방송을 하지 않을 겁니다. 그리고 저는 목소리 공개를 안 할 겁니다. 브롤에 현질한 건 한 삼만 원 정도 현질했습니다. 참고로 본명도 공개는 안 할 겁니다. 마지막으로 브롤의 현질은 계속할 겁니다. 그럼 네 번째 질문입니다.
브롤을 시작한 계기는 무엇인가요?
팔 일 전에 로블 블레이드 볼 하다가 시청자 추천으로 브롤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럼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.
이 채널의 목표는 무엇인가요?
시청자님들과 즐겁게 게임을 하는 것입니다. 그 외의 질문도 있지만 시간 관계로 여기서 Q and A를 마치겠습니다. 그럼 빠염!